안녕하십니까. 차희승.
최춘이 인사드립니다. 네.
네.
글쎄요. 제주도 가보셨어요?
제주도 한 근자에 한 3년 전 됐고요.
네. 근자에. 3년 전에.
가보기는 한 7, 8번 갔지만
아, 그래요.
제주도에 갑자기 왜 또 얘기가 나올까요?
제가 왜 제주도를 하느냐?
예.
네, 제주도 출신의, 그래서 지금은 제주도에 가서 일찍 터를 잡고 계시는 바로 바로 바로, 네, 그 가수 은희님의 꽃반지 끼고.
오. 꽃반지.
네, 꽃반지 끼고입니다.
아, 이거 아름다운 노래죠.
그래서 제주도를 얘기했어요.
그랬군요.
네, 제가 좋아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 예.
꽃반지 끼고 노래는 은희님 작사, 네, 외국 번안곡입니다.
꽃반지 끼고는 아하. 곡으로. 예, 그래.
네네, 예.
자, 우리 은희님은 본명은 김은희군요.
네.
예, 1950, 그렇죠.
아, 근데 이름을 그대로 썼네요. 네.
1951년생이고요.
네.
대한민국의 우리 제주, 아까 말씀대로 특별자치도의 출신으로 71년도에는 사랑해로 데뷔를 했어요.
<laughs> 네네. 네네. 예. 사랑해로 데뷔했군요.
아, 그때 멋있었죠.
네. 예. 라나 에로스포 멤버이기도 했지요.
그 멤버. 그렇죠.
네. 굉장히 70년대 히트곡을 많이 발표했는데, 근데 돌연
많이 발표했죠. 예. 돌연? 돌연. 왜 떠났을까?
미국으로 결혼?
아,
미국으로 건너갔지만, 또 이렇게 결혼 생활이 다 좋으면 좋겠지만 이혼의 아픔을 겪었고요.
아하, 예.
또 재혼을 하고 이렇게 했던 그런 사연이 있습니다.
지금은 뭐 상당히 행복하게 제주도에 덜 잘 잡고 그 사연을 봤는데 아주 뭐 주변에 조경도 잘 해놨고 아주 행복하게.
제주도에 일찍 내려가서 터를 잡았어요. 자기 그 고향에 가서. 네. 예. <laughs> 네. 네, 네. 저쪽이 그 은희 씨 집이다 뭐 이렇게 가면 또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렇죠. 예.
네.
자, 수상 내역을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71년에 MBC 10대 가수상에서 여자 신인 가수상을, 네네, 네.
예? 예. 중요한 거. 신인 가수상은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한 번 타, 1년에.
야, 그렇죠.
평생에.
예?
1년이 아니라 평생에.
한번 탈 수 있는가 샀습니다.
네네.
그럼 가사 내용을 하나하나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사도 굉장히 좋아요.
아름답죠.
네.
네.
굉장히 시적이고 서정적인데요.
우리 몬남성들을 가슴을 아주 해주는, 네.
<laughs> 생각난다. 그 오솔길.
그 생각.
그대가 만들어준 꽃반지 끼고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오솔길이 이제는 가버린, 가버린, 갔어요.
꽃반지를 끼고 오솔길. 가버렸어요? 아, 아유, 추억.
아름다운 추억. 네, 생각난다.
또 생각이 나겠죠.
그 바닷가.
예.
그대와 둘이서 쌓던 모래성은 남아있어요?
아, 그때 모래성.
모래성 쌓아보셨어요?
싸봤죠.
그런데 바로 그냥 한순간에 파도가 밀리던 그 바닷가도 이제는 가버린.
파도가 철썩. 그거 그냥, 아름다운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추억.
네. 정녕 떠나버린 당신이지만 그래도 잊을 수 없어요.
없어요? 아, 잊을 수는 없군요.
네. 여기 당신이 준 왜? 무엇을? 꽃반지 끼고 당신을 생각하며 오솔길을 걷습니다.
꽃반지 생각하며 걷습니다.
그대가 만들어준 이 꽃반지 외로운 밤이면 품에 안고서 그대를 그리네.
예. 안고서.
옛날이 생각나.
이야. 예.
옛일이 생각나. 그대는 그대는 머나먼 머나먼 하늘에 저 별, 저 별.
아, 참
아련하지만 아름다운 이 시와 함께 자신을, 그 사랑을 품속에서 그대로 간직하고 싶은 여인의 마음을 표현을 했어요.
근데 왜 연인들은 이렇게 아름다움을 이렇게 꼭 헤어지나요?
네. <laughs> 아름다움을 헤어지는 게 아니라 사랑은 어떻게 변합니다.
응. 변합니까?
네. 변하기 전에 꼭 두 손 잡고 결혼으로 이어져서 이어지는 그런 부부들이 있으면 있는 반면에 사랑이 변하면 어쩝니까?
꾸준히 갔으면 좋겠는데, 아, 좀 아쉽네요. 정말.
네, 떠나가야지요.
네. 그렇죠.
예, 네.
자, 정말 아름다운 우리 노래를 한번 잘 들어봤고요.
네. 그러니까 떠나기 전에 님을 어떻게 잡아야 됩니다.
꽉 잡아라.
네. 그래서 가수 은희님 노래 또 한번 들어보셔야죠.
네.
그래서 꽃반지 끼고 들어보고 싶으시죠?
자, 가수 은희님의 꽃반지 끼고입니다.
네.
생각난다 그 오솔길 그대가 만들어진 꽃반지 끼고 다정히 손잡고 거닐던 오솔길이 이제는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생각난다 그 바닷가 그대와 둘이서 쌓던 모래섬 파도가 밀리던 그 바닷가도 이제는 가버린 아름다운 추억. 정녕 떠나버린 당신이지만 그래도 잊을 수 없어요. 여기 당신이 준 꽃반지를 끼고 당신을 생각하며 오솔길 걷습니다. 그대가 만들어준 이 꽃반지 외로운 밤이면 품에 안고서 그대를 그리네. 옛일이 생각나 그대는 머나먼 하늘에 저 별. 저 별.
네. 그 가사 내용 중에요.
<laughs> 네.
정녕 떠난 버린 당신이지만 그래도 잊을 수 없다는 그 부분이 좀 와닿네요.
특히 남자들보다는 여자들은 사랑을 가슴에 묻어요.
아, 음, 음. 묻어요?
네.
오, 그래요?
예, 버리질 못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잊을 수 없고, 그래도 가슴 속에 그 사연을 생각하고 추억으로 간직하죠. 네.
그렇군요.
자, 이런 그 꽃반지 끼고 제주의 그 여인으로 살고 계시는 은희님의 노래 잘 들으셨죠?
음, 네. 아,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예, 예, 아름다운 노래.
네.
잘 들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역시 꾹꾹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꾹 눌러주시면.
다음에 또 다른 가수분의 노래로 찾아뵐게요. 네.
자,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빵캐스트.